안녕하세요. 리얼골프의 이현주프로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프로들처럼 아이언샷의 탄도를 조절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탄도가 낮은 로우샷에 대해서 먼저 말씀드릴 텐데요. 저는 낮게 치는 샷은 코스에서 맞바람이 불거나 내리막 홀에서 그린이 좀 낮은 자리에 있거나 또는 간혹 나무 밑에서 치는 그런 장애물 밑을 쳐야 하는 그런 상황에서 탄도가 낮은 샷을 구사하게 됩니다. 이렇게 낮게 치는 샷을 하실 때는 먼저 체중을 왼발에 6대4 정도로 조금 더 왼발에 두시고요. 그 다음에 공의 위치는 중간보다 원래 내가 놓던 자리보다 조금 더 공 하나 정도 오른발에 위치를 시키시면 됩니다. 공의 위치를 조금 더 오른발에 두게 되면 상대적으로 손의 위치가 조금 더 왼쪽으로 가 있는 효과가 생기는데요. 정면에서 보시면은 샤프트의 기울기가 조금 더 왼쪽으로 기울어진 모습이 보이죠? 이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이렇게 그립을 모두 잡은 상태에서 볼의 위치를 오른쪽으로 옮기고 손의 위치를 왼쪽으로 옮기게 되면 로프트의 각도가 세워지는 것이 아니라 클럽 페이스가 이렇게 열리는 모습이 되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는 낮은 탄도를 치기보다는 볼의 방향의 변화가 생기는 그런 샷이 나오실 수가 있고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볼의 위치를 조금 더 오른쪽으로 옮긴 상태, 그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주셔야지 페이스는 똑바로 정렬이 되고 로프트의 각도는 조금 더 세워진 듯한 그런 모습으로 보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어드레스를 해보시면 정면에서 보셨을 때 마치 소문자 Y의 형태처럼 그렇게 어드레스를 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해주고 백스윙을 했을 때 체중이 계속 왼발에 있는 느낌이며 다운스윙을 할 때에는 이 백스윙 시 만들어진 손목의 코킹이 최대한 유지가 될 수 있게 하면서 다운스윙을 내려오시면 됩니다. 이때 탄도를 낮게 하기 위해서 반드시 손이 먼저 리드를 하는 클럽 헤드의 로프트 각도를 세워주는 deloft를 하는 그런 느낌으로 임팩을 해주셔야 하는데요. 이 deloft라는 것은 클럽 헤드의 원래 각도보다 조금 더 세워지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마치 제가 지금 7번 아이언을 치고 있지만 임팩트 시에는 7번 아이언이 5번 아이언 정도의 각도로 그렇게 맞는다는 그런 기분으로 임팩트를 시켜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임팩트 이후에 릴리즈 동작이 없이 손목의 각도를 계속 유지해서 클럽 헤드를 최대한 낮고 길게 보내는 느낌을 가지면서 쭉 보내주시게 되면 임팩트 이후에 피니시 동작에서는 손과 헤드가 거의 높이가 같거나 손보다 헤드가 좀 낮은 느낌으로 이렇게 임팩트 이후에는 이런 이미지로 피니시를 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방금 설명드린 대로 로우 샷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어드레스를 하실 때 체중을 약간 왼발에 두시고 볼의 위치는 원래 내가 가운데에 뒀으면은 그것보다는 조금 더 오른발 쪽으로 공 하나 정도 위치를 시킨 다음에 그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주시면 지금 클럽 헤드의 각도 자체가 조금 더 세워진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백스윙을 할 때 체중을 왼발에 두고 손목의 각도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탄도가 높은 하이샷을 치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는 하이샷을 칠 때에는 공이 잘 뜨지 않는 롱아이언을 칠 때나 아니면 그린이 좀 높은 곳에 있는 오르막홀을 공략할 때나 또는 간혹 나무 위를 넘겨야 하는 그런 트러블 상황에서 이런 샷을 시도하게 되는데요. 먼저 볼의 위치는 원래 내가 치는 공의 위치보다 공 하나에서 하나 반 정도로 왼쪽으로 옮겨두시면 되고, 체중의 위치는 특별히 옮겨두지 않은 상태에서 상체만 살짝 오른쪽으로 기울여 준다는 느낌을 가지시면 됩니다. 그리고 정면에서 보았을 때 손의 위치를 헤드와 거의 같은 자리에 두어서 마치 정면에서 보았을 때는 대문자 Y의 형태로 어드레스가 된 듯하게 서주시면 되고요. 그 상태에서 그립을 잡아주시면 됩니다. 탄도가 낮은 샷과 마찬가지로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이렇게 그립을 잡은 상태에서 손의 위치를 옮기시게 되면 클럽 헤드가 이렇게 페이스가 열린다든지 닫힌다든지 이런 페이스 정렬의 문제가 생기기 때문에 항상 헤드를 두고 그립의 위치를 옮겨 둔 뒤에 마지막에 이렇게 그립을 잡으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 상태로 어드레스에 기울여 두었던 나의 상체를 계속 오른쪽에 유지시켜 준 뒤에 백스윙을 해주시고, 다운스윙을 하실 때에는 마치 벙커샷이나 롭샷처럼 손목을 조금 미리 푸는 느낌으로 이렇게 클럽을 미리 풀어서 임팩트 때에는 왼손등이 약간 이렇게 접혀 보일 수 있게 손등을 조금 뒤집는 듯한 느낌으로 이렇게 스윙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렇게 손목을 미리 풀면서 진행을 했기 때문에 임팩트 이후에도 클럽 헤드를 돌리려는 동작을 하지 마시고 왼손등이 뒤집히는 느낌으로 클럽 헤드의 회전이 없이 이렇게 클럽 페이스가 계속 나를 바라보는 느낌을 가지면서 헤드를 이렇게 살짝 뒤집는 느낌으로 피니시를 끝까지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대로 제가 하이샷을 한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볼의 위치는 원래 내가 편하게 두는 위치보다는 공 하나에서 하나 반 정도로 조금 더 왼발에 두시면 되고, 손의 위치는 그 헤드의 위치와 거의 같게 해서 정면에서 보셨을 때 대문자 Y의 형태가 나올 수 있게 해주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상체도 약간 오른쪽으로 기울이시면 되고요. 이 상태 그대로 백스윙을 진행해서 다운스윙을 할 때 손목을 조금 미리 풀어서 이렇게 피니시에 약간 역시자 형태로 이렇게 살짝 뒤집히게끔 피니시를 살짝 들어 올려주시면 되는데요. 제가 한번 쳐볼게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이 다소 어려우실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다시 한번 정리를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먼저 낮은 탄도의 공은 원래 공의 위치보다 공 하나 정도 오른쪽으로 옮겨두고 체중을 조금 왼쪽으로 둔 뒤에 그 왼쪽에 있는 상태를 유지하면서 백스윙을 이렇게 쭉 해주시고, 백스윙을 했을 때 손목 코킹이 계속 유지된 상태로 임팩트와 피니시까지 가실 수 있게 하시는 것이 포인트고요. 반대로 높은 공은 공의 위치를 조금 더 왼쪽으로 옮겨두고 공 하나에서 한 개 반 정도로 왼쪽으로 옮겨두고 상체를 살짝 오른쪽으로 기울인 다음 그 기울어진 상체를 계속 유지하며 다운스윙을 할 때는 손목을 조금 일찍 푸는 느낌으로 해서 살짝 헤드를 뒤집어주는 느낌으로 걷어 올리는 스윙을 해주시면 됩니다. 어떠세요? 저의 팁이 도움이 되셨나요? 제가 말씀드린 팁대로 연습을 해보시면 투어 프로들처럼 멋있게 아이언샷의 탄도를 조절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까지 리얼골프의 이현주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